네, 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학교의 구자환입니다. 자, 오늘 빅데이터 개론 결측치 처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측치가 무엇이냐? 우리가 학교를 안 나가면 뭐예요? 결석이죠. 데이터에 데이터 값이 없으면 뭐예요? 결측치라고 그러죠. Missing value, 잃어버린 값이죠. 결측치는 왜 발생이 될까요? 다양한 원인에 따라서 발생이 되는데 처음에 첫 번째는 데이터 조사 입력할 경우에 조사원의 실수, 착오 등으로 누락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 연산을 할 적에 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데이터 연산 시에 첫 번째가 벡터에서 인덱스 범위가 넘는 자리에서 값을 할당할 경우, 두 번째가 기존 객체를 다른 객체의 객체로 변형할 경우, 세 번째가 매트릭스를 생성할 때 값을 누락시킨 경우, 네 번째가 수학 연산, 특히 나눗셈 할 때 0으로 나눌 때 결측치가 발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크게 데이터 병렬을 할 때, 병합을 할 때 우리가 join 연산을 아직은 안 배웠는데 배우게 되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데이터와 데이터 프레임 간의 join, 데이터를 병합할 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볼게요. 자, 아까 데이터 그 벡터를 하나 만들었어요. 이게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벡터 공부할 때 우리가 배운 건데요. 이 장표가요. 이 슬라이드는. 그래서 A 벡터를 보면 element가 1, 2, 3 세 가지인데요. A7에다가 2를 대입해라 라고 했잖아요. 7이라고 하는 인덱스는 범위에서 벗어나는 값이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NA, missing value가 생겨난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객체를 다른 형태의 객체로 변경하는 거. 우리가 coercion에 대해서 배웠어요. implicit coercion, explicit coercion. 명시적으로 우리가 데이터 타입을 변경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 함수가 뭐냐? as.numeric, as.logical, as.complex. 자, 이런 함수를 적용했을 때 R이 내가 어떻게 적용해야 되지? 잘 모를 경우에 어떻게 한다? missing value가 발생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매트릭스를 생성할 때 옵션에다가 nrow, ncolumn만 형태만 주고 매트릭스에 값을 안 넣었을 때 어떻게 되냐? missing value NA 값으로 만들어지죠. 자동으로 에러가 안 나고요. 이때 missing value가 만들어질 수 있다. 우리가 이전 강의에서 데이터 프레임을 배웠는데 여기서 데이터 프레임 간의 병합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join 방식을 join operation을 통해서 병합을 하게 되는데 다양한 join 방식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향후에 더 강의를 드릴 거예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join operation을 썼을 때 왼쪽과 오른쪽에 데이터 프레임이 있을 적에 왼쪽 데이터 프레임과 오른쪽 데이터 프레임 간에 공통 분모가 없는 곳이 있다라고 하면 걔는 병합을 할 경우에 Missing Value, NA 값으로 마킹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NA 값으로. 그래서 결국은 병합할 적에 뭐가 생길 수 있다? 결측치가 생길 수 있다. Missing value 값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join 연산에 대해서는 향후에 더 자세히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결측치가 왜 발생되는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만약 데이터 속에 결측치가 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찾냐라는 거죠. 찾는 방법. R에서는 이제 결측치가 발생되면 NA나 NaN의 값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함수가 있어요. is.na 혹은 is.nan 이라는 함수가 있어서 NA가 데이터 속에 있느냐라는 것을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저 지금 벡터에 NA가 세 번째 element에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is.na x 이렇게 하게 되면 세 번째에 true 이렇게 나옵니다. 만약에 결측치가 있으면 true, 없으면 false가 되는 것이죠. NaN도 마찬가지예요. 하게 되면 NA가 있을 경우에 true, 없으면 false. NA가 저 벡터에는 없잖아요, 지금 현재. 그래서 NaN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다 모두 false가 되네요. 자, 다음 예제를 한번 뒤로 넘어가서 봅시다. 다음 x 벡터에는 NaN과 NA가 둘 다 다 존재할 경우입니다. 그래서 is.na 그렇게 하게 되면 NA 뿐만 아니라 NaN도 체크가 돼요. 그래서 true라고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is.nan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NaN에 해당되는 부분만 true가 됩니다. 그래서 NA 함수, 그러니까 is.na라고 하는 함수는 NA와 NaN 값 모두 다 체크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NA 이외에 어떤 또 다른 결측치가 있느냐? infinite가 있어요. 자, 0으로 나눴을 때, 나누기 할 때 infinite가 생길 수 있다. 그때 INF라고 마킹이 되고 이것도 결측치에 해당한다라는 겁니다. 자, 결측치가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측치가 있으면요. 일단 한마디로 말하면 통계 함수 적용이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최소값, 최대값, 더하기, average, mean 이런 것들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런 통계 함수가 어렵다는 것은 결국은 데이터 mining, 데이터 분석이 어려워지는 것이죠. 자, 이렇게 결측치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결국은 결측치를 잘 찾아서 결측치가 갖고 있는 행을 제거해야 됩니다. 이런 과정을 우리는 데이터 전처리 프로세스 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pre-processing 과정이다. 전처리 과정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결측치를 갖고 있는 행을 모두 제거하게 되면 데이터의 손실이 일어난다는 단점이 있죠. 자, 먼저 실습 한번 볼게요. 결측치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스코어라는 데이터 프레임에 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걔를 읽고 결측치가 있느냐, science column에 결측치가 있느냐라는 것을 알아보는 그런 문장이네요. 그래서 score 해서 파이프 연산자를 통해서 결측치가 is.na로 해서 알아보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스코어 데이터 프레임에서 science column의 결측치를 제거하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 함수에 not을 붙여주게 되면 not is.na science 이렇게 되면 결측치를 찾고 그거에 반대니까 결측치를 제거하는 그런, 그러니까 반대에 해당되는 부분만 필터링이 되기 때문에 결측치가 빠져나가는 그런 형태가 되죠. 자, 그 다음에 science column과 math column 모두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네 번째 예제가 우리가 na.omit이라는 함수가 별도로 따로 존재합니다. 결측치가 있는 column들이 존재할 때 걔의 row 값은 다 없어져라 라고 하는 것이죠. na.omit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결측치 제거의 단점과 대안은 뭐냐? 우리가 결측치를 갖고 있을 때 우리가 그 데이터 분석이 어려워지니까 제거하게 되고, 제거하게 되면 데이터의 손실이 발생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데이터 손실 발생하지 않고 대안은 없냐? 다른 값으로 대체하는 방법이죠. 대표 값으로 교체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일단 science column에 결측치를 빼고 na.rm equal t라는 옵션을 줘서 결측치를 제외하고 평균값을 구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science 달러, 아니, score 달러 science라고 하면 science column 전체 중에 na.rm equal t 이거 기억하시고요. 이 결측치를 제외한 부분을 없애요. 제외를 시킨 다음에 mean이라는 함수에 적용을 시켰죠. 그래서 평균값을 계산을 합니다. 평균값이 55 정도가 나왔다. 55점이 나왔다. 자, 그렇다 그러면 결측치에 해당되는 것을, 그러니까 missing value에 해당되는 것을 55로 대체하면 안 되겠느냐라는 거죠. 55로 만약에 대체하겠다라고 하면 if else 함수를 써서 그 해당하는 부분이 결측치가 있냐? 있으면 55로 대체하고 없으면 없다는 얘기는 당연히 값이 존재한다는 뜻이니까 그냥 그대로 그 값을 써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결측치가 있을 경우에 결측치를 완전히 그 row 값을 제거하지 않고 대표 값을 만들어서 대표 값을 생각해 보고 그 대표 값으로 결측치 값을 대체하는 그런 방법으로 적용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Missing Value, 결측치가 무엇이고 결측치가 왜 나오고 그 다음에 결측치가 나왔을 때 어떻게 찾고 대응하느냐에 대해서 학습하셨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어려운 부분이고 이런 모든 것이 우리가 데이터 pre-processing, 데이터 전처리 과정 중에 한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결측치, Missing Value에 대해서 학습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